경기도 청년이라면 꼭 주목해야 할 금융 소식입니다. 하나은행이 경기도와 협약을 맺고 경기청년 기회사다리 금융통장 이 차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이번엔 가입 조건이 대폭 완화돼 더 많은 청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됐는데요. 먼저 가입 대상이 기존 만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였던 것에서 이번 이 차부터는 만 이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로 확 확대됐습니다. 그리고 경기도에 일 년 이상만 거주하면 신청할 수 있어서 더 많은 청년들이 문을 두드릴 수 있게 됐죠. 이 통장은 저금리 대출과 저축 우대금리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상품입니다. 경기도에 주민등록이 있고 일 년 이상 거주한 이십오 세 삼십구 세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채무조정 확정 후 열두 개월 이상 성실 상환 중인 분도 신청 가능합니다. 단 기존 대출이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엔 신청이 제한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이 상품의 마이너스 대출 한도는 처음엔 삼백만 원, 신용점수가 유지되거나 오르면 최대 오백만 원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. 대출 만기는 최장 십 년까지 연장 가능하고 금리는 연 삼 점 칠칠이 퍼센트로 모든 청년에게 동일하게 적용돼요. 대출을 사용하지 않고 예금만 넣어두면 잔액 오백만 원까지 연 일 점 구오 퍼센트의 우대금리가 적용됩니다. 또 외화 환전이나 송금 시 환율 우대, 타행 이체와 현금 인출 시 수수료 우대 등 다양한 추가 혜택도 제공됩니다. 가입 방법도 간단합니다. 먼저 경기민원 이십사에서 지원 신청과 가입 대상 확인을 하고 이후 하나은행 모바일 앱, 하나원큐나 마이브랜치에서 비대면으로 손쉽게 통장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.